고기에 빨간색 피인 줄 알았던 캐네디언 보셨나요?
요즘엔 육회 먹어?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이게 맛있는데. 그러니까 맛있는데.
응, 맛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피덩어리.
피덩어리?
어?
어? 어?
아니야.
선지.
맞잖아. 살, 피, 피와 살덩어리.
아닌데?
피는 없지 솔직히.
아닌데?
근데 육회에 피가 어딨어.
육회에 피가 없다고?
어, 육회 피 없어.
거의 없지.
그러니까 그 살이 빨간 거야. 소고기는 소고기 생고기 마트 가면 빨갛게 생겼잖아 애들 다.
아. 그게 피잖아.
응, 응.
아니라고 원래 그런 색이라고.
아, 진짜로?
근데 왜 그런 거지?
어.
나 지금 너무 혼란스러운데?
왜 빨간 거지?
우리도 혼란스러워.
그냥 고기 색깔이 빨간 색깔 빨간.
고기는 왜 빨갈까? 고기가 빨간 이유. 아, 맞아. 나 이거 육식맨에서 보긴 했었는데. 어, 미오글로빈이란 그게 어, 근세포 속에 있는데 이 헤모글로빈과 비슷한 헴 단백질로 적색 색소를 포함하고 있다고 해서 고기를 검 붉은색으로 보이게 하는 성분입니다. 헤모글로빈이 이제 피 안에 들어있는 건데 미오글로빈이라는, 그렇기 때문에 피는 아니다. 하지만 근세포 속에 있는 헴 단백질이 우리 피를 빨갛게 보이게 하는 거다. 그렇게 고기 색깔도 빨갛게 보이게 되는 거고요. 음, 유익하다. 오늘의 지식이 한 개 올랐네. 이건 나도 제대로 몰랐어. 왜냐면은 이거에 대해서 정확한 이유를 아는 사람 없잖아. 고기가 왜 빨개? 근데 오히려 마이고미가 좀 더 지능적으로 접근했어. 아니, 고기는 다 피돼 있어서 빨간 거 아니야? 근데 바, 방금 전에 말했다시피 헤모글로빈, 미오글로빈 비슷하잖아? 근데 밍턴, 고기는 그냥 빨가니까 빨간 거야! 라고 하지만 마이고는 좀 더 근원이 집중을 했죠. 고기는 왜 빨갈까? 이런 사람이 이 세상을 바꾸는 겁니다. 고기는 그냥 빨간 거야. X. 고기는 안에 미오글로빈이 있기 때문에, 헴 단백질이 있기 때문에 빨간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왜 네가 포장하냐? 얘들아, 소금 통발로 숯불구이잖아. 어, 아소통패잖니. 그러니까 다음번엔 육회 좀 먹어주렴. 어, 난 근데 난 몰랐어. 나는 그러니까 육식맨에서 본 기억은 났는데 <laughs> 기억이 잘 안 났어. 피는 분명히 아닐 텐데, 근데 이제 가끔씩 키친타올을 핏물 빼긴 하잖아. 남아있기는 해요, 안에 피가.